바로여행이 엄청 엄청 추천하고 싶어서 안달난 깡시골 아름다운 소도시 신칸센이 올해 3월에야 겨우 개통된 고마츠 온천마을입니다. 낯선 여행지에 마음이 두근대시는 골퍼분들, 두 분이서만 훌쩍 떠나고 싶은 분들, 커플이나 부부나 친구들이 특히 관심 있어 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바로 안내해봅니다. 일본 고마츠 어떤 곳일까요? 깡시골이라고 표현했지만 그만큼 일본의 고즈넉한 소도시의 정취를 듬뿍 느낄 수 있어요. 왕에게 하사받은 영주가 살던 그 정원의 고즈넉한 전통 료칸의 맛과 함께 저녁 식사 후에 마을이 어떤가 보니까 이자카야도 있고 또 뭐 편의점도 있고 또 술 사는 가게도 있고 이것저것 있는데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여기가 야마시로 온천이라고 하는데 그 온천의 본천 200년 된 양갱집이 있습니다. 아, 그걸 많이 안 사온 게 너무 아쉬운데.